우정수 공무원 교육원에서 강의 있었는데 특강이 있었는데 그때 공무원 촬영했습니다. 그래서 봤거든요. 제가 선물 드릴게요. 제가 누구 닮았나요? 칭찬을 해야지 욕을 하면 안 돼. 칭찬을 해야지. 누구 누구?
이름은 모르겠는데 있어요.
그 저기 누구지? 칭찬을 해주셔야 돼요.
<laughs>
저, 저, 저 장동건 닮았다는 소리 듣고 싶은데 혹시 장동건 닮았다는 소리 누구 닮았어요?
네네네.
자, 장동건이요?
닮았어요.
네, 선물 드리겠습니다.
야, 내가 이십 원
저는 그렇게 배웠습니다. 강의는 듣는 사람이 하고 싶은 거 해줘야 된다고 배웠으니까 듣고 싶은 거 해줘야 된다고. 제가 또 누구 닮았어요?
원빈이요.
네?
원빈.
아, 좋습니다. 어, 또 누구? 나머지는 한번 요가 한번 해볼게요. 간절한 사람이 된다고 하니까 선물 드리고 가려고 합니다. 가위바위보 해갖고 다른 분들은 아니고 오늘, 오늘 이기 선생님들만 가위바위보 끝까지 남은 분한테 선물 드리겠습니다.
시간이
가위바위보! 이게 아시죠? 이제 제가 안 해줬죠? 저한테 이기거나 무슨 말이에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거나 비긴 사람은 내려줍니다. 빨리 나가겠습니다. 이긴 사람만 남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자, 주먹, 주먹 내리시고.
자, 비기거나 진 사람은 내리고요.
아, 이기신 분도 내리시고. 예, 가위만, 가위만.
가위바위보!
가위만.
아니, 주먹 내리고.
어, 보자기만, 보자기. 어, 한 번 남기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될 때까지.
다시, 다시.
시간 괜찮은 거죠?
아, 괜찮습니다.
혹시 죽는 거 아니죠?
예, 괜찮습니다.
가위바위보!
자, 가위만. 가위.
가위바위보!
보자기만.
오! 두 분 남았네?
두 분 남, 세 분, 세 분, 세 분. 자, 세 분 남으셨어요.
어떻게 지금 세 분 남으셨어요?
예.
잠깐만, 저 어떻게 하겠습니다.
예.
두 명이 따로 남는 두 명 드리겠습니다. 이게 이거는 지금 상관없습니다. 어쨌든 도자기 두 명 냈거나 가위 두 명 냈거나 상관없이 똑같이 두 개 나온 두 분한테 드리고 가겠습니다.
예, 세 분.
가위바위보!
가위만.
다 달랐네. 가위바위보!
어, 또 틀려.
다 달랐습니다.
가위.
가위바위보! 두 분이 남았습니다.
가위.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야.
선생님.